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네, 십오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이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을요, 다시 읽게 된 이유는요, 오늘 새벽에 이 십오 절 말씀이요, 이 갈라디아서를 쓰고 있는, 이 쓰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 이 새벽에 이 말씀 앞에 이 묵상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여기서 말하는 우리들이 누구, 누구입니까? 우리들. 우리는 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근데 말해요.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여기에 계속해서 이 말씀을 제가 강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여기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므로. 계속해서 주어가 우리예요. 이 십육 절 중간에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 편지하고 있는 사도 바울도, 그리고 이, 이 편지를 받아야 될 가-, 갈라디아 사람들, 그 모두에게 지금 우리라고 하고 있잖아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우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십칠 절에요. 만일 우리가, 계속 주어가 여기 우리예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기서부터는요, 주어가 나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 말합니다. 만일 내가, 이것은 사도 바울이잖아요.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여기에 사도 바울이 나라고 말해요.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사도 바울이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지켜온 사람이잖아요. 그리고는 자기 자신이 여기기를 나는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라. 그는 가말리엘 문하에 있었고 자기 자신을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여겼잖아요. 남들에게도 인정받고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여겼어요. 율법을 지키지만 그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자가 없잖아요. 그런데 십팔 절에 만일 내가, 여기에 주, 십칠 절이랑 십팔 절 사이에 주어가 바뀌었어요. 십칠 절까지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기 우리 모두를 말하다가 여기서부터는요, 십팔 절이죠. 만일 내가, 사도 바울이 내 자신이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내가 헐었던 것, 율법이죠. 예수를 믿어서 자기 삶 속에 율법은 헐어, 헐었던 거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은요, 그 율법이죠. 율법을 다시 세운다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요. 혹시나 이 갈라디아서를 쓰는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요, 이 갈라디아서 맨 마지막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팔 절인데요. 어, 이, 이, 이게 어, 한글 성경에는 삭제돼 있어요. 그러니까 킹제임스 버전에만 남아 있어요. 이건 누군가에 의해서 삭제됐어요. 왜냐하면 이 갈라디아서 육 장 마지막 절은 십팔 절이 아니라 십팔 절 다음에 있어요. 아멘이라고 쓴 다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로마에서 써서 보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요, 로마에서 써서 보냈어요. 갈라, 갈라디아 교회에 로마에서 쓴 거예요. 이 갈라디아서가. 이 끝에 있는 말씀을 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로마에서 써서 보냈어요. 그럼 로마에서 쓸 때에 이 사도 바울이 우리는이라고 말하는 게 이 지금 편지를 쓰게 되는 대상 갈라디아 사람들인지 아니면 로마에서 이 쓰-, 편지를 쓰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건 분명해요. 이 갈라디아 서를 쓸 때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썼어요. 이렇게 한글 킹제임스 성경, 영어 성-, 킹제임스 성경에 맨 뒤에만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러면 그 앞에 갈라디아서 앞에요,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에는 써 있어요. 이 고린도서는 어, 어, 언제 어떻게 쓰여 있는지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맨 마지막 장 십삼 장 십삼 절 끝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왜냐하면 한글 성경에는 안 보이거든요. 이 고린도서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언제 썼냐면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에게 보내는 둘째 서신을 마케도니아의 도시 빌립보에서 써서 디도와 누가 편에 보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평생 이 한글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모르고 사는 거죠. 고린도서는 어디서 썼다고요? 빌립보에서 썼어요. 그래서 이 편지를 배달을 누가 했냐면 디도와 누가 편에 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읽은 말씀에 어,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어디서 썼다고요? 로마에서 썼어요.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편지했어요. 갈라디아 교회에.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여기에요. 우리라는, 우리라고 말하다가 이 십팔 절부터는 내가 라고 말해요. 지금 왜 이렇게 여기 읽었냐면요. 그 다음에 십구 절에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와요. 주어가 이제 내가예요. 계속. 십팔 절부터 만일 내가 헐었던 것 율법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율법을 지키려고 한다면 모세, 모세를 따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면서 십구 절에 이렇게 유명한 말씀이 나온 거예요. 십구 절에 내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만을 지칭하죠. 나 바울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기 오늘 이 새벽에요. 우리, 우리가 라고 하는 말씀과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만을 이 갈라디아서를 편지하고 있는 내가 라고 말한 이유는요. 이 유명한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암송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많은 교회에서 이 말씀을 암송하고 그것을 믿고 이것을 여기잖아요. 그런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그래서 이걸 읽으면서요, 아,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 죽어야 하는데, 이렇게 읽는다면 이게 우리가 하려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되는데 안 돼. 우리는 이 성질이, 옛 본성이 살아있어서 화만 나도 올라오는데, 아, 이거 죽지 않은 거 아닌가? 이거 죽지 않은 건데 우리가. 여러분, 이거는요, 평생 이 말씀을 믿고 여긴다고 해도요, 그럼 이 말씀에, 이 말씀을 누리는 것은 아니잖아요. 실제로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이 말씀을 누리는 사람들은 얼마 없다는 거예요. 중국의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 어, 그분은 언젠가 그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여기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앤드류 머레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도 칠십 세가 되었을 때 그, 그분은 책을 쓴 게 굉장히 많죠. 남아공국 출신이었던 선교사였던 분인데요. 앤드류 머레이, 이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앤드류 머레이가 칠십 세가 돼서야 전적인 순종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렇게 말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있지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이것을 실제로 누리고 이렇게 새 생명의 삶, 이 옛 본성을 벗어버리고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던 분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어, 이 타임스퀘어 처치의 그 설립자, 설립자였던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은요, 그 이제 교회가 이미 아주 유명한 큰 교회가 됐잖아요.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이 타임스퀘어 처치. 근데 그분이 사역이 마칠 때쯤에요, 새 언약이라는 책을 썼어요. 영어 제목은 Unveiled, Unveiled New Covenant인가 그런 책이에요. 새 언약이라는 책을 썼어요. Unveiled New Covenant. 이제는 한국에서도 출간이 안 돼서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중고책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새 언약이라는 책. 이걸 왜 말했냐면요, 이분이 이런 책을 제가 이스라엘 살 때 베스트셀러가 됐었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렇게 쓴 거예요. 그렇게 성령의 역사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고 마피아가 주께 돌아오고 그런 큰 일을 했는데요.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Unveiled New Covenant. 한글, 한글 제목은 새 언약이에요. 데이비드 윌커슨이 쓴. 그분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교인들을 율법 안에 가두었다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자기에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교인들을 새 언약 가운데 있게 한 것이 아니라 옛 언약 가운데 교인들을 가두어 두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어, 저는 지금도 이 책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가 충격인 것이죠. 왜냐하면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교회 생활을 이것이 옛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닌지 그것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특별히 전 뇌출혈 이후에 삼 년 동안 주님이 뇌출혈에서 살려주시면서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게 하셨죠. 주님이 너에게서 나는 받은 열매가 없다. 너는 사람의 종이었지 너는 내 종이 아니다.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죠. 삼 년이 지나도.
그러면서 주님이 회개를 주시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했을 때 갈라디아서를 보라고 그러셨어요. 갈라디아서를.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이 말씀 가운데요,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은 Unveiled New Covenant, 이 새 언약이라는 책을 그분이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너는 교인들을 옛 언약 가운데 사람들을 가두어 뒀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풍성한 삶을 누린 게 아니라 이 새 언약 가운데 있지 않았다면 구약을 살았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 예배, 예배만 드리는 생활, 이것이요 옛 언약 가운데 있는지 주님의 빛이 비춰지기를 바래서 이것을 나눴습니다. 우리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여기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여기에는 나라고만 넣는 거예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근데 우리가라고는 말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나라고만 쓴 거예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는 이 말씀 앞에 현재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여기에 다시 우리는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우리는이 이 갈라디아서를 편지하고 있는 로마에서 이 믿는 사람들을 다 말하는 것 같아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혹시나 이 믿음이 오기 전에, 이 믿음은 우리가 믿습니다, 그게 아니라요, 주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이에요. 이 믿음은 율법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율법에서 나오게 해서 그리스도께로 연합되게 하시는 그 믿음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것을 노력한다고 이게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친히 이루어 놓으신 일과 연합되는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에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새벽의 제단을 지키는 주의 백성들을 주여, 주의 손으로 얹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얹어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께서 이 새벽 기도를 섬기는 한 분 한 분을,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셔서 열심을 내지만 주님 저의 시내산으로 올라가지 않게 하시며 예수께서 친히 이끄시는 골고다 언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주님이 홀로 이루신 그 놀라운 완성의 사역 안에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